안녕하세요. 2020년 1분기 모든 자동차사가 이제 코로나19 상당히 이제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. 2020년 1분기 주요 자동차사 실적과 2020년 실적 전망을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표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뭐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현대기아가 우리나라 이제 내수 시장이 돌아가고 신차 인기가 올라가면서 상대적으로 선방을 좀 했고요. 그게 이제 표에 그대로 좀 나타나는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현대자동차 이제 순이익 기준이고요. 순이익 기준 마이너스 42%, 기아차 마이너스 59%인데 폭스바겐 마이너스 86%, 다임러 마이너스 92%, 도요타 마이너스 86%이고요. BMW는 지금 마이너스 1.2%인데 1.2%밖에 감소하지 않은 원인이 있습니다. 뒤에서 좀 살펴보겠고요. 네, 테슬라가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. 네, 테슬라가 이제 실적이 좋은 이런 이제 상황이죠. 각 회사별로 일단 좀 정리를 해보면 현대자동차가 이제 영업이익은 증가를 좀 했어요. 그런데 순이익이 이제 42.1% 감소를 했고요. 기아자동차가 이제 순이익이 59% 감소를 했습니다. 많아 보이는데 다른 회사들 보면 이제 더 상황이 안 좋은 거죠. 일단 BMW를 보면 순이익이 1.2%밖에 감소를 안 했거든요. 어떻게 보면 상당히 좀 좋은 실적인데 그걸 자세히 우리가 좀 들여다보면 어떻게 되냐면 2019년 1분기에 이제 투자 지출이 좀 많았고요. 반독점법 위반 관련으로 14억 유로의 벌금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2019년 1분기가 2018년 1분기보다 영업이익이 78%가 감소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올해 이제 1.2%밖에 감소를 안 했다 그러지만 실질적으로 실적이 상당히 많이 안 좋은 상황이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86.1% 감소고요. 다임러 벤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92% 감소입니다. 상당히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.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특징적으로 잠깐 좀 보면은 SUV 판매가 약간 늘었습니다. 3,000대 정도 증가했고 AB 클래스가 좀 늘었다. 한 요 정도의 특징을 좀 볼 수가 있겠고요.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. 그래서 회계 기준으로 1,600만 달러로 흑자 전환을 좀 했고요. 그다음에 도요타 같은 경우에는 86.3% 이제 감소했습니다. 그래서 현대기아가 실제 그나마 좀 나은 편이고 테슬라가 이제 흑자 전환으로 상황이 그래도 좀 좋은 편이다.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겠고요. 국가별 판매량을 보면 3월 판매량에서 이제 미국 38%, 유럽 53%, 중국 41%가 좀 감소를 했고요. 4월 판매량 같은 경우에 이제 미국 53%, 중국 마이너스 80%, 유럽 마이너스 80%, 중국 0.9%로 이제 약간 판매량이 늘었습니다. 중국 이제 회복세가 좀 있고요. 유럽 같은 경우에 이제 마이너스 80%인데 집계가 잘 안 되는 상황으로 나오고요. 그러니까 80% 이상 이렇게만 나오고 영국, 스페인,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97% 나오거든요. 거의 차가 안 팔린 상태, 거의 초토화됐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뭐 자동차 공장 많이 멈췄고요. 이제 우리나라를 보면 3월에 10% 증가했고요. 내수 시장이 4월에 6.5% 증가했습니다. 여기에 이제 현대기아의 신차가 이제 인기를 끌면서 현대기아의 실적이 그나마 이제 나은 편으로 좀 볼 수가 있고요. 다만 이 수출이 이제 4월에 크게 감소한 면이 좀 있습니다. 2분기 실적이 전반적으로 자동차사가 상당히 안 좋을 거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프 한번 좀 보시면 되겠고요. 한국자동차산업협회가 4월 16일 날 발표한 자료인데요. 주요 완성차 공장 가동률입니다. 그러니까 현대기아차가 그나마 좀 나은 편이다. 64.7%고요. 뭐 FCA, 다임러 벤츠, GM 뭐 거의 10%대의 공장 가동률이 매우 낮은 상황이다. 이런 상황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때는 뭐 이제 우리나라와 중국 빼고는 다 공장이 멈췄었는데 이제 서서히 이제 공장이 좀 가동되는 상황이고요. 미국이 이제 5월 18일부터 이제 가동할 계획 이렇게 좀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테슬라 이제 생산이 미국에서 이제 재가동이 됐습니다. 유럽도 이제 점차적으로 공장을 가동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만약에 이제 코로나가 여기서 좀 주춤하다 싶으면 6월부터 이제 부분적으로 생산을 좀 일제히 가동을 해서 한 8월 정도면은 생산이 뭐 어느 정도 될 거다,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2020년 실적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. 일괄적으로 좀 보기 위해서 이제 기사보다는 이제 마켓 스크리너에 있는 자료를 일괄적으로 가져왔고요. 한번 비교를 해보면 현대기아가 네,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. 현대 마이너스 7.4%, 2019년 대비죠. 순이익 감소량이 얼마 안 되는 거고요. 기아차도 마이너스 21.21% 상당히 좀 작은 편입니다. 적은 편이고, 거기에 비해서 이제 다임러 벤츠 마이너스 92%, 폭스바겐 마이너스 63%, BMW 마이너스 52%에서 유럽 자동차사 실적이 상당히 안 좋은 편이고요. 도요타가 이제 마이너스 24.28 나오는데, 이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도요타는 회계연도가 4월부터 내년 3월까지거든요. 이미 이제 앞에서 봤던 것처럼 올 1분기 실적 1월부터 3월이 86% 감소이기 때문에 도요타도 실질적으로 여기에 더 많이 감소해 있는 2020년 실적을 본다면 더 많이 감소할 거다. 이렇게 예상이 돼 있고요. 그러니까 미국의 마켓 스크리너 예측을 봐도 현대기아 실적이 그나마 나은 편이다. 이런 부분이 좀 있고요. 네, 테슬라는 당연히 흑자 전환입니다. 테슬라 상황이 이제 가장 좋은 편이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보면 주요 자동차사 2020년 실적이 매우 저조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. 2분기가 이제 최저로 갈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. 3, 4분기에 조금 이제 회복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네, 다른 자료에서 정리했던 이제 프로스트 앤 설리번 보고서를 보면 한 2023년 정도에 2019년 생산량을 회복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 좀 나오고요.
또 하나 이제 좀 자동차사 실적이 안 좋으면 어디에 타격이 있냐면 모빌리티 서비스와 자율주행의 타격이 좀 예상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BMW하고 벤츠가 합작사를 만들어서 이제 유어나우죠. 뭐 쉐어나우, 뭐 프리나우 이런 5개 이제 서비스를 운영을 하는데, BMW나 벤츠의 보고서를 봐도 이 서비스가 타격이 이제 크다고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런 어떤 자동차사의 모빌리티 서비스가 좀 타격을 받을 거다, 좀 늦어질 거다 이런 면이 좀 있고요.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자율주행 상용화가 늦어질 것으로 전망된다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. 이미 작년에도 2019년에도 독일 3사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자율주행 상용화가 늦어질 거라는 전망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늦어질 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레벨 3의 이제 본격화가 한 2023년 정도 뭐 이런 식으로 좀 늦어질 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. 주요 자동차사 중엔 현대기아가 그나마 상황이 좀 나은 거죠. 내수 시장이 좀 뒷받침되고 신차가 인기가 있으면서 상대적으로 좀 실적이 좀 나은 편이고요. 그래서 코로나19 이후에 이제 실적 상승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적을 선방을 했고요. 그래서 당연히 이제 코로나19 이후에도 실적 상승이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. 자율주행에도 이제 다른 회사들이 약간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좀 앞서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현대기아도 이제 앱티브 합작을 통해서 이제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확보를 했기 때문에 한번 좀 기대를 걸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전반적으로 시장이 안 좋으면서 최근 좀 다녀보니까 부품사들이 상당히 좀 고전하고 있는데요. 네, 코로나 이후에 아무래도 우리나라 자동차사의 실적이 좀 좋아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부품사들도 실적 상승을 좀 기대해 봤으면 좋겠고요. 코로나19의 뉴 노멀 시대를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좀 이끌어 갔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